네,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를 놓고 국민들의 걱정이 큽니다. 폭염 때문에 많은 온열 환자가 발생했고 준비가 미흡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들이 많습니다. 온열 환자가 1,000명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각국 참가자 부모님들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단 한 명의 인명피해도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에 총력을 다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잼버리 진행 여부에 대한 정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대회 기간을 축소할 것인지 나아가 중단할 것인지도 비상하게 검토하면서 대응하기 바랍니다. 6년의 준비, 막대한 예산 투입, 그리고 국가의 체면 등 고민스러운 부분이 있겠지만 청소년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삼아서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AP통신은 예측할 수 있었던 피해라고 했습니다. 우리 당의 이원택 의원을 비롯한 지역 정치권과 지역 언론은 이미 지난해 폭염과 침수 피해 준비가 부족하다고 지적해왔습니다. 특히 소방당국의 행사 중단 요청에도 개영식 행사가 더 계속 진행된 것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당시 대통령 부부도 참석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실이 관여된 것 아니냐는 일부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회 집행위원회는 대통령실의 요구는 없었다 하고 해명을 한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사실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때 행사를 진행함으로써 온열 환자를 발견하고 이송하는 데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 소방당국의 설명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청소년들의 건강과 안전의 문제가 현장에서 제대로 인식되지 못하고 행사가 진행됐다는 문제를 지적받을 겁니다. 두고두고 지적받을 겁니다. 정부는 청소년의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신속한 응급의료 대응 체계를 마련하고 관련되는 모든 부처와 조직위원회가 비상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등 3대 안전조치를 강구하는 데 역량을 집중하기 바랍니다. 최근에 일어난 위기들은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위기였는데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일어난 참사가 많았던 뼈아픈 교훈이 있습니다. 이 교훈을 제발 잊지 말기 바랍니다.
국민의힘 소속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오송 참사 당일에 불투명한 행적과 공문서 조작 의혹을 회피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자당 소속인 충북도지사가 늑장 대응, 부실 대응과 실언으로 국민적 공분을 사고 있는데도 침묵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일선 공무원들을 징계하면서 도정의 최고 책임자인 김영환 지사에 대한 조치는 회피했습니다. 이래서는 국민이 정부를 신뢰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책임 있는 곳에 합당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그래야 또 다른 재난을 막고 국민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충북도민과 국민이 바라는 것입니다. 충북도민과 시민단체는 김영환 충북도지사에 대한 주민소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민소환으로 김영환 지사의 무책임한 행동에 강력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것이 충북도민의 생각입니다. 민주당은 충북도민과 시민사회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의견을 수렴해가면서 함께할 것입니다. 상반기 세수 부족이 40조 원이 넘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긴축재정으로 성장기여도, 정부의 성장기여도가 마이너스여서 민간 부분의 경제 성장률을 잠식했습니다. 조세와 재정정책에 심각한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그러나 여태까지 보여준 정부의 대응은 참으로 안일합니다. 이에 민주당은 원내 조세재정개혁특별위원회를 설치해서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가겠습니다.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위원장에 조세와 재정 분야의 오랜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이용섭 전 국세청장을 모셨습니다. 이용섭 위원장은 국회의원, 행정자치부 장관, 건설교통부 장관, 광주광역시장을 역임하는 등 국가 운영과 민생경제에 대한 이해도 높은 분입니다. 조세와 재정은 민생경제 회복의 열쇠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의 감세와 긴축재정으로 양극화는 가속화되고 세입 기반은 약해졌습니다. 민주당은 조세재정개혁특위를 통해서 사회경제적 약자가 중산층으로 진입하도록 돕고 서민과 중산층은 안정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켜주는 조세재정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저출생, 고령화, 기후위기라는 3대 불안에 대응하는 인구투자, 사회투자, 기후투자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이 공감하는 세법 개정안을 책임있게 만들어서 발표하겠습니다. 한마디 더 드리겠습니다.
방통위는 무법적 폭주를 당장 멈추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국민적 저항에 맞서게 될 겁니다. 한상혁 방통위원장을 강압적으로 해임하고 국회 의결을 거쳐 추천된 방통위원 임명을 거부해서 방통위를 무법 상태, 언론 탄압 대행기구로 만든 다음 벌어지고 있는 일은 민주국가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반민주적 행태입니다. 부끄럽고 또 부끄러운 일입니다. 방통위는 5명의 위원으로 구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러 위원장을 해임하고 야당 추천위원 자격 시비로 여당 추천위원 2명, 야당 추천위원 1명, 이 3명만의 기형적 상황, 불완전 방통위를 만들어서 공영방송을 초토화하는 작업을 군사작전하듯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 세력을 토벌하듯이 공영방송을 토벌하려 하고 있습니다. KBS 이사회 이사장과 이사, 방문진 이사장과 이사를 각각 해임하면 KBS 이사회와 방문진 이사 구조를 여당 우위 구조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KBS 사장과 MBC 사장을 해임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과연 21세기 민주국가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언론 자유를 말살하려는 반헌법적 폭거입니다. 민주당은 법률이 보장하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서 정권의 공영방송 말살 기도에 총력 대응할 것입니다. 언론 탄압, 방송 장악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